혹시 여러분은 어른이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나이를 많이 먹은 사람, 책임을 짊어진 사람, 아니면 단순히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린 사람일까요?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니다. 지혜로움과 자비를 갖춘 자가 참된 어른이다. 어른은 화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어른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른은 화를 내지 않고 화를 다스린다. 그것이 참된 성숙이다. 분노 앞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힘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것은 어른다움이 아니라 오히려 미성숙함의 표시입니다. 진정한 어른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해와 자비로 상황을 풀어갑니다. 직장에서 부하 직원이 실수를 했을 때 화를 내며 몰아세우는 상사가 있는가 하면 조용히 불러 따뜻하게 조언을 건네는 상사도 있습니다. 후자의 모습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어른의 모습입니다. 어른은 자기 욕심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자신만을 위해 살지 않는다. 함께 이익되는 길을 택한다. 진정한 어른은 자신의 이익만을 좇지 않습니다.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가족과 이웃이 편안하다면 기꺼이 그 길을 선택합니다. 부모님 세대는 자신은 낡은 옷을 입으면서도 자식에게는 좋은 옷을 사주셨습니다. 스스로는 배고픔을 감수하면서도 가족에게 따뜻한 밥을 챙겨주셨습니다. 그 모습 속에 바로 어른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어른은 삶을 통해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큰 가르침은 말이 아니라 삶이다. 어른은 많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아이에게 정직해야 한다 고 100번 말하는 것보다 스스로 정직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줄 때 아이는 평생 잊지 못할 배움을 얻게 됩니다. 어른은 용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종종 상처 주는 말을 듣고 두고 보자 하며 마음의 원망을 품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른은 앙갚음을 하지 않는다. 용서는 지혜로운 이의 무기다. 가족 안에서, 가까운 친구 사이에서, 때로는 부부 사이에서도 상처는 생깁니다. 그럴 때 진정한 어른은 앙갚음이 아니라 용서를 선택합니다. 그 용서가 또 다른 평화를 낳고 관계를 이어주기 때문입니다. 어른은 책임을 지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른은 자신이 한 일에 책임을 지고 남을 탓하지 않는다. 누군가 잘못했을 때 내 탓이다 라고 손가락질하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어른은 먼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혹시 내가 더 배려했더라면 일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어른입니다. 친구 여러분, 어른이란 단순히 나이가 드는 것이 아닙니다. 분노를 다스리고 남을 먼저 생각하고 삶으로 가르치며 용서할 줄 알고 책임지는 사람. 그 모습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참된 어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시다. 나는 나이를 먹어가는 것일까? 아니면 어른이 되어가는 것일까? 어른이란 지혜와 자비로 살아가는 사람이다.